8월 9일, 21년 8월 9일인데 접수 첫날이라 그런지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지금 원서 접수 일정으로 인해서 큐넷 사이트가 거의 먹통 수준으로 지금 대기열 양상을 띠고 있죠. 야, 진짜 부동산 쪽 이렇게 <laughs> 일하시는 분들이 한국에 정말 많은가 봐요. 예, 이게, 야, 그야말로 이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뭐 원서 접수 경쟁이 그냥, 이 대기열 양상만 봐도 체감이 되겠죠. 상당합니다. 그래서 지금 대기열이 엄청 심한데, 야, 이거 저기 예약하시는 분들 정말 이거 저 콜센터 완전 항의 전화 장난 아니겠는데요? 예, 아니 뭐 공인중개사 시험 사이트가 들어가져야 뭐 이거 예약을 하지 뭐 이거 어휴, 자, 이거 보이시죠? 예, 드디어 들어가졌네요. 자, 8월 9일부터 해서 8월 13일까지 접수 기간인데 공인중개사 시험 보시는 분들 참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합니다. 저는 이제 저기 기능사 시험 행정작업 때문에 지금 큐넷 사이트 접속했는데 마침, 예, 어마어마한 대기열을 보여주고 있네요. 네, 좀 잘 <laughs> 꼭 접수 성공하셔서, 예, 원하는 가까운 자리로 시험 보실 수 있게, 예, 적극적인 광클릭이 필요하겠죠? 근데 큐넷 여기 저 전산 담당 부서는 저 또 욕 바가지로 먹는 거 아니야? 여기는 뭐 맨날 민원 전화 받아도 뭐 달라지지 않으니 뭐 별 수 없죠 뭐. 근데 계속 전화해서 계속 따져야 됩니다. 예. 이거를 이렇게 막 1, 2차 동시 이렇게 접수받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나눠서 해야지. 할 거면. 그러니까 막 지금 동시 접수 받으니까 이게 접수 기능이 막 10,000명 넘어가는 거죠. 네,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